그리고 부상이 겹치면서 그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.
왼쪽에 높게 갑니다.
어.
멀리 갑니다. 따라갈 필요가 없는 타구는 담장 밖으로.
자, 속구였는데 이게 살짝 몰렸거든요.
그렇죠.
예.
네, 근데 기본적으로 워낙 잘 쳐요.
그렇습니다.
예.
네.
조금 몰렸는데 예, 여지 없네요.
예.
이제 기본적으로 뭐 잘 치는 선수들 보면은요, 이 타구가 파울 라인, 그러니까 폴대로 나가질 않아요.
그렇죠.
예.
네, 그만큼 스윙 궤적이 좋다 보니까 볼이 휘지 않고 폴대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요.
아.
네.
그렇군요. 그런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
그렇습니다.
예.
그만큼 궤적이 몸에 잘 붙어서 마지막까지 그 팔로스루가 깔끔하게 이어진다는 거죠.
예.